오늘 무슨 컨텐츠냐면 본마카에 나오셨던 그 문월님 계시지 않습니까? 요리를 조금 이제 배우고 싶다, 알고 싶다, 근데 좀 소질이 없다, 이렇게 얘기를 하시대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러면 설 특집으로 해가지고 떡국을 만드는 거를 한번 배워보시는 건 어떠냐 제가 쓱 던졌죠. 그랬더니 어 괜찮대. 그러면 떡국을 해서 누구한테 다 갖다 주고 싶냐 그랬더니 은사님이 계시대요. 그래서 그 은사님 댁에 같이 가서 요리를 어, 전달을 해드리는 방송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뭔가 어, 그 두 분의 징검다리 역할 정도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
떡국에 떡 넣지 말자.
아유 안되겠다. 그니까 아이고 야 재료비도 못 건지겠다 오늘.
별빛이 내린다.
요리를 그렇게 못 하신다면서요?
저 근데 못하는 편은 아니고 그냥 좀 아니 솔직히 보기만 했지 사람들이 먹어보지 않았잖아요.
예?
그렇기 때문에 저도 어느 정도 기초적인 그 요리 실력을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.
어... 아니 보니까 뭐 닭도리탕인가 닭볶음탕이 뭐 장난 아니라고 그러던데?
엄마!
뉴욕
제가 여러분들 요리 재료를 다 갖고 왔어요. 혹시 몰라가지고 다 갖고 왔고 이거 가지고 이제 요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래 내려가서 고기 한번 들고 오고 그 다음에 손 한번 닦고 올게요.
하임 떡국. 나 떡국 진짜 좋아. 이거 구경해도 되나? 근데 제가 그때 요리를 못한 건 다 컨셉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좀 배우면서 나중에 한번 더 해보는 걸로. 우와, 이거 되게 신기하다. 음, 가스레인지를 떼오셨는데? 아, 가만히 있으래. 항상 내가 뭐 요리하려고 그러면 가만히 있으라고 하고 뭐지 어떡하지 이거? <laughs> 잠깐만. 아, 진짜 가만히 있어야지.
문월님 집에 앞치마 없죠?
저요 있어요.
어 있어요?
네.
오.
저희 엄마가 갖다 준.
앞치마는 착용하실 줄 아시죠?
네.
어. 뒤집어졌어요. <laughs> 저기 입으세요. 이거를 이제 여기다가 이 단추에다가 아니 아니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 이 단추에다가 이제 잡아서 이제 하세요. 제가 드릴 수는 없.
아.
여기 있어요 단추는. 네.
아, 네.
아! 저 선물 갖고 왔어요. 이거 창맨 올인원이랑 비비랑 립밤 챙겼거든요.
오!
향수까지 챙겨왔습니다. 냄새 한번 맡아보시고. 문월님이 그 향초를 주셨어요. 그래서 저도 뭐라도 좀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서 갖고 왔죠.
오!
좋아요?
네, 완전 좋아요.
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향으로 좀 만들었지. 오늘 할 거는 떡국. 근데 떡국을 끓여가지 않을 거예요.
왜요?
국물만 먼저 만들고 떡은 먼저 불려놓고 가서 국물 넣고 떡 넣고 바로 끓여줄 수 있게끔. 떡이 불잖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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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네.
잠깐만. 아니 이 사람아.
아.
아니요. 아니 당연하죠. <laughs> 물에다 넣으면 엄청 불어요.
아.
근데 이제 너무 이것만 나가면은 메인이 좀 너무 섭섭하잖아. 그래서 떡갈비를 할 거예요.
떡갈비요?
네, 이 떡을 이용해서 떡갈비 형태로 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고기 자체로만 떡갈비를 하든가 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.
네.
먼저 문월님이 저한테 해줘야 될 게 소금, 설탕, 미원. 오 맞네.
네.
아니 너무 마, 너무 잘 되어 있는데? 아니 이 정도면 지금 요리를 해 드시는 곳인데? 그러니까 꿀도 있네요. 와, 꿀 활용하겠습니다. 그리고 사과 식초 조금 넣겠습니다.
오.
아버님이 요리를 잘 해주시는 편인가요?
네, 그래서 집밥 가끔 먹어요.
아, 오. 혹시 그리고 이거 불 끌 수 있어요?
이거 끌 수 있어요. 이거.
아니요, 저 이거 반대 거. 어, 됐다, 됐다.
아.
됐네. 주방을 쓰긴 쓰는 거죠? 어, 잠깐 방금 전에 불을 다른 걸 끄고 왔거든. 지금 거실 불을 껐거든요, 살짝. 그럼 제가 일단은 요리할 재료들을 먼저 씻어서 갖고 오겠습니다. 봉지들을 좀 풀어주세요.
오, 네.
그거를 고기를 하나만 담는 거예요. 우리가 거먹을 거 하나, 넓적한 고기 하나 있죠.
네.
어, 그 중에 얇게 점인 것만 담아주세요.
아, 이거, 네.
음, 담았어요? 오케이, 좋았어. 잘했어, 잘했어. 양파 됐고. 쓰레기?
네.
쓰레기는 <laughs> 저기 여기 본인 집이에요. <laughs> 아니 어디다가 넣으려고, <laughs> 잠깐만요. 여기다 넣으려고 했던 거 아니죠? 본인 집이에요. 예. 먼저 한번 양파를 닦아주세요. 왜냐하면 위험하니까. 이걸 잡고 최대한 천천히 하세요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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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봐요. 어, 어, 아, 조금만 더 가까이 대주세요. 오, 오, 오케이, 오케이. 그렇지. 손, 여기 손가락으로 받쳐. 그렇지. 응, 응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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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됐어, 됐어, 됐어. 이 정도면 됐고. 이런 형태로 다져줄 거예요.
아, 네.
뭔 말인지 아시겠죠?
완, 네.
해보세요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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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아니야. 이렇게 하라고. 여기다가 육기표에다가 대고 하라고. 누가 이렇게 하래요? 아니, 이 사람아. 잘하고 있어요. 응, 그렇지, 그렇지. 오, 좋아, 좋아. 먼저 떡갈비부터 해서 재워놓을게요. 육백 그램이 넘습니다. 굉장히 양이 많아요. 많기 때문에 이게 넉넉하게 배일 정도로 진행하겠습니다. 이게 소스가 없이 먹을 거라 좀 짜게 할 거예요. 아, 진짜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 느끼는 건데 진짜 비포디님이 대단하신 거예요. 아까 칼질하는 거 봤는데. 아, 근데 진짜 저 정도면은 요리 퀄리티가 조금만 배우시면 잘하실, 어, 요리 퀄리티가 좀 늘으실 것 같더라고. 보니까 잘해, 잘해. 그러니까 이거를 통으로 다 투하해 보세요. 그렇지, 그렇지. 어, 그렇지. 그리고 양파 있죠, 양파. 한 삼분의 일 정도만 넣을게요. <laughs> 아니, 그렇게 자루제도 놨는데 그냥 대충 넣으셔도 돼요. 본인의 이제 손으로 스카스카 주세요. 이게 좀 뭔가 찰기가 질 때까지 스카스카 줘야 돼요. 잠깐만요. 후루 후루 후루.
자, 이거를 이제 냉장고에다가 보관을 하겠습니다. 보통은 한 시간 정도 하거든요. 오늘은 좀 짧게 할게요. 삼십 분 정도만. 그러면 이제 떡국을 할 건데 고기 자체로도 육수를 낼 거고, 고기가 이게 씹으면 그 안에서 양념이 나올 수 있게끔 이 고기를 양념에 먼저 익혀줘야 됩니다.
오.
이건 육수는 먼저 만들어 놓고 한번 끓여서 먹을 수 있게끔.
구운 고기를 넣는 거예요?
그쵸? 그래야 육즙이 덜 빠지니까. 어때요? 양념 됐죠?
네.
됐죠, 됐죠. 물을 넣을게요. 자, 일단 요거는 어느 정도 좀 준비가 됐고, 계란을 한번 지단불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아, 그 전에 먼저 이거부터 할게요. 고명은 조금 이게 얇게 썰어야 돼가지고 본인이 하기 힘들 거야. 요거를 아까 전에처럼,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요. 저, 잠깐.
자, 이렇게 해서 이 뼈 있죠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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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뼈. 음, 여기 뼈에다가 여기다가 대. 네. 똑똑똑 소리 나게끔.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살을 볼 때 여기를 보는 거야. 여기를 보고.
어, 예, 예. 어, 어, 그렇지, 그렇지. 아니, 아니, 거기 아니. 손가락 두 개.
이렇게
그렇죠, 그렇죠. 어이구, 어이구 잘한다.
재능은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습니까?
어, 재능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면 십 점 만점에 한 칠 점? 어, 왜냐면 간칠기삼이라고, 이거는 요리는 자신감이거든. 간만 잘 보면은 대충 하더라도 맛없으면은 간 맞춰가지고 나가면은 오, 오 맛있다고 해.
역시 볼 줄 아시는 것 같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혹시 감바스에 포도씨유는 안 넣습니까?
응?
넣지 않습니까?
아, 어, 아니 넣어도 되죠. 왜 누구 해주려고요?
아, 아니, 네, 한번 해줘봐서 혹시나 해서.
넣어도 돼. 포도씨 그 다음에 뭐 욕 안 나왔어요? 어, 감바스는 올리브유가 국룰입니다.
근데 그 맛이 많이 다른가요?
어이구, 드셔보실래요? <laughs> 제가 올리브유로 하나 해드리고 포도씨유로 하나 해드려볼까요? 원하시면 해드릴게요. 아, 예, 하세요. 아, 하세요, 하세요, 하세요. 하세요.
음.
자, 다 됐네요. 고명이 완성이 됐습니다. 너무 잘 됐죠? 이제 여기다가 이제 국물을 담아가겠습니다. 크, 야무지다 이거. 아. 그러면 제가 빨리 요리해 줄게요. 밥 먹고 간단하게 먹고 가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, 형님들.
잘 먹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맛있다.
음, 음.
딱 시큼하니 딱 좋다. 어, 걸려있다. 자, 여러분들 방송 켰어요. 자, 와주시고 이쪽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와주세요.